다음은 한 주간의 시정 소식과 뒷이야기를 알아보는 시정 브리핑 순서입니다. 이두원 기자입니다.
한 주간의 시정 소식을 키워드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부전천 복원 무산입니다. 부산시 핵심 프로젝트 중 하나인 부전천 생태하천 복원이 전면 무산되는 상황을 맞은 건데요. 환경부가 사백구십억 원 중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국비 지원이 불가하다고 최종 통보를 해온 겁니다. 하천 구조를 이 층 하천으로 바꾸면서 환경부 생태하천 복원 기준에 맞지 않았다는 점이 드러났는데요.
생태하천 복원사업의 원칙을 통과하지 못할 것이라고 여러 번 경고도 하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부산시가 그냥 시민사회단체 전문가들의 의지를 듣지 않고 강행해버렸거든요.
결국 부산시는 사업 중단을 선언했는데 시가 왜 그동안 국비 지원을 전제로 사업을 추진해왔는가 하는 의문이 남습니다. 이에 대해 부산시가 감사에 착수해 절차상 문제가 있는 정황을 포착했고 세부 사항을 확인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결국 예산과 행정력 낭비라는 결과로 이어진 것은 아닌지 씁쓸함만 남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부산시 기장군 갈등 여전입니다. 지난달 이십칠일이었죠. 부산시 자치구 시정최고회의에서 부산시와 자치구 열세 곳이 내년부터 예정된 고등학교 무상급식 예산 편성에 합의했는데요. 이때 두 곳의 단체장이 참여하지 않았는데 서구에서 부구청장을 대신 참석시킨 것을 고려하면 유일하게 오규석 기장군수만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부군수 임명권을 둘러싼 갈등이 무상급식 예산 분담 문제로 번지고 결국 시정 최고회의 불참까지 이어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부산시가 어떻게 풀어갈지 지켜볼 일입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지방분권 약속 지켜랍니다. 연방제 수준 지방자치를 실현하겠다던 정부의 자치분권 종합계획이 지난 구월 확정됐고 시월엔 재정분권 방안도 나왔는데요. 내용을 보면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부울경 지방분권협의회가 지난달 이십칠일 정부의 보다 강력한 분권 실현을 촉구하는 결의대회와 정책 토론회를 열었는데요. 지방분권협의회는 앞으로 자치분권 주요 과제 보완과 입법 실현을 위해 더욱 강력한 목소리를 내기로 했습니다. 부산시와 지역 국회의원들이 지방분권에 얼마나 적극적으로 대처하는지 시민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정브리핑이었습니다.